한 분 한 분 소개될 때마다 어, 박수로 예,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먼저 대구시 국회의원 이종진 국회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구광역시 김범일 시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상북도 이주석 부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기한 소방방재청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용택 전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종규 재경향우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배서돌 군, 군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길수 군의회 부의장님 외 여섯 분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정순천님 자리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박성태 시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시의원님 김대성 이재하 시의원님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내부분들이 많으셨어요. 어, 그리고 어, 각급 기관 단체장님 어, 함께 참석을 해주셨는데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어, 많은 내부분들이 오셨는데요. 어, 우리 스태프분들이 날이 추워서 <laughs> 제가 글씨를 어, 대한불교 조계종 어, 구교구 본사 팔공총림 동화사 예, 성문 큰 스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예. 동화사 총무국장 스님의 각 소임자 스님 예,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소재, 소재사 주지 강만 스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적천사 주지 정강 스님 참석하셨습니다.
장원사 인호스님 참석하셨습니다. 죽림사 법성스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보현사 현숙스님 참석하셨습니다. 임휴사 현장스님 참석하셨고요. 연화사 동호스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인사의 종진스님 자리하셨습니다. 보현사 지우스님 자리하셨습니다. 갓바위 부주지 영규스님 자리하셨습니다. 정법사 혜정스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심사의 계현스님 자리하셨습니다. 대구광역시 신도회 회장 유병섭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동화사 신도회 회장 한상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국사편찬위원이신 장동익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원로이신 문경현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셨는데요. 어, 축전을 보내주신 분이 계시네요. 예.